건강이 뭐냐, 건강 회복이 뭐냐라고 했을 때 잘못된 만남으로 나타난 불편한 것으로부터 내 몸이 좋아하는 것, 내 세포 전체가 편안해하는 조건들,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 그것을 저는 치료라고 보는 거죠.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딱 몸에 들어왔을 때 내 세포가 소위 기분 좋게 환영하는 그러한 반응, 그것을 우리는 세포의 공명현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런 원리를 찾는 것, 그러한 짝을 찾는 거죠. 외적인 형태적인 부분을, 그 다음에 심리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음식물의 반응, 그 다음에 음식물을 통한 혈액 내에서의 항체 반응, 이런 걸 태생적인 반응, 이걸 통해서 분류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보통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고 하는데 어린아이들이 그렇게 했을 때 골고루 먹어야 된다고 하면서 다양한 것들을 골고루 먹이잖아요. 그런 것들은 그러면은 체질에 맞는, 유전자체에 맞는 밥상은 아닌 건가요?
부모들이 잘 먹으면, 골고루 먹으면 몸에 좋다라고 하는 개념은 사실 무슨 문제를 만들 수 있느냐면 내 몸을 둔하게, 내 몸에 쓰레기 찌꺼기를 많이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올 수 있어요. 오히려 적게 먹더라도 흡수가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된다. 여러분들 들으면 놀라시겠지만 음식 섭취하고 20에서 30%도 흡수를 못 시킨다는 통계가 나왔어요. 결국 뭐냐면 70, 80%를 결국은 썩히고 대변으로 쓰레기로 버린다는 거죠. 중요한 건 뭐냐면 흡수됐는데 남으면 그것이 염증이 되고 활성산소 같은 무서운 맹독성이 또 이루어져. 여유 있게 먹어주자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잘못 먹는 방법이에요. 꼭 필요한 양보다 조금 적게 먹는 게 오히려 우리 영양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왜 그러냐? 사실은 우리 몸 간에서 소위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3대 영양소가 사실은 합성이 되고 있어요. 들깨 나무에서 거기에 기름이 만들어지는 거 보니까 뭘로 만들어져요? 물과 태양과 공기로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콩, 단백질이잖아요. 뭘로 만들어요?
물과
물과 태양과 공기로 만들어져요. CHON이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핵심 원소더라. 그러니 어떠한 것 한 가지 제대로 먹어도 우리는 영양에 문제가 없게 돼 있다라고 하는 시스템을 지금 영양학자들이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어요. 흰쌀밥만 120일을 먹고도 영양에 실조 안 걸렸다라고 하는 논문 발표한 사람도 있어요. 흰쌀밥만 먹어도 영양적으로 문제가 없더라. 부모들이 자녀들한테 이것저것 막 골고루 막 먹이려고 하는 것보다는 자녀들이 먹어서 편안히 하는 거. 아들이 화장실 들어갔다 나온 다음에 화장실 들어가 보면 알아요. 아, 어제 내가 밥을 잘못 줬구나, 잘 줬구나, 냄새가 나는 식사를 했다는 이야기는 아무리 잘 먹어도 그건 독을 먹은 거고, 냄새가 없는 식사는 영양소가 좀 부족하더라도 그게 오히려 영양밥상이었다라는 입장에서 보면 결국은 골고루보다는 몸에서 당기는 원료 안에서 지금 현대인들이 영양의 부족으로 오는 병보다는 영양의 과잉, 남는 거, 쓰레기화된 영양소들이 더 큰 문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럼 그런 사례로 골고루 먹어서 생긴 병, 그리고 자기 체질을 몰라서 생긴 병들을 고친 어떤 사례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소화불량, 어느 스님 한 분이 평생을 음식을 놓고 늘 음식만 보면 불안해. 오늘은 이거 먹고 탈나지 않을까. 식사 바꾸니까 그 만성 위염부터 시작해서 한 달 지나가니까 싹 사라지는 사례부터 29살 때부터 구내염으로 40년간을 대학병원 다니는 사람이 왔어요. 늘 염증이 생기는 식사를 해오신 분이야. 한 3개월, 4개월 지나니까 싹 사라져. 소화기를 고친 게 아니라 소화가 안 되는 음식 안 먹은 것처럼 염증을 만드는 음식을 안 먹은 거죠. 또 어떤 분은 죽어라고 그냥 음식을 안 먹으면서 다이어트 한다고 막 그냥 그 뭐 간헐적 단식이다 뭐하다 하면서 먹고 가서 토하고 막 호르몬 계통이 불안해서 지방이 막 쌓이는 거고 몸이 거부하는 것이 들어와서 지방이 쌓이는 것인데 그것들을 모르고서 그냥 적게만 먹고 운동만 하려고 하다 보니 몸이 더 불안해지고 호르몬 체계가 더 교란돼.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도 식사 바꾸니까 한 달에 작게는 한 2, 3kg에서 한 6, 7kg까지 한 달에 빠져나가는 거죠. 백혈병 환자로 결국은 뭐 한 달, 두 달, 3개월 시한부가 떨어지면서 그런 아주 심각한 환자들도 생활을 바꿨더니 뭐 금방 정상이 되고, 병원에서 참 쫓겨난 환자들 제가 많이 만나고 있었어요, 지금까지. 근데 그런 환자들이 정말로 놀라울 정도로 가볍게 좋아지는 것을 봤죠. 입으로 들어간 먹는 거, 건강식품과 또 약물, 이것들이 가장 큰 영향을 주더라라는 개념에서 그 부분만 우리가 잡아주면 통증이 사라지면서 정상 회복되는 것도 보고, 우리 몸이 참 어떻게 보면 모든 병을 고칠 수 있는 그 시스템을 가지고 있더라. 많은 전문가들이 또 약물이나 수술하는 분들이 뭔가 고친다고 하는데 그건 넌센스죠. 병은 어떻게 보면 내가 식사와 생활로 만들었고 나밖에 못 고칠 수 있는 건데 그 고치는 요소가 뭐냐 해봤더니 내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생활 요소더라. 먹는 거, 사람과의 관계, 또 잠자고 일어나는 것 문제, 이런 것들이 주 내용이었기 때문에 그것만 바꾸면 어떠한 병도 저는 고쳐진다고 보는 거죠.
사람들이 질문을 하는 게 뭐냐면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음식은 이것인데 내 몸에서 맞는 것은 이것이라고 하네 했을 때 오는 충격들이 있거든요.
그럼 내가 지금 이미 몸이 안 좋아. 혈압약을 먹고 있고 뭐 피부가 그렇고 뭐 아랫배가 나오고 몸이 안 좋아.
그런 분들이 막 지금까지 즐겨 먹었던 것들은 몸에 좋았던 것이겠어요? 안 좋았던 것이겠어요?
안 좋았던 것이겠죠.
그러면 계속 먹어야 돼요? 안 먹어야 돼요? 잡수고 싶으면 계속 잡수고 고생하라. 왜? 지금까지 잡수신 즐긴 것들이 몸이 거부하는 것들이어서 그런 증상이 나타난 건데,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왜 음식 먹는 것, 그 음식 자체가 병이라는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병 중에서 음식과 관련이 없다고 생각되는 병이 있으면 한번 얘기해 보세요. 뇌신경계 질환 있잖아요. 95%가 음식이에요, 사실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어요. 다 합작품이죠, 질병은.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나는 어떤 타입일까? 라는 것인데 그 타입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외적인 형태에서 자, 상체 쪽이 발달되어 있다, 하체 쪽이 발달되어 있다. 자, 상체 쪽은 태양 쪽, 양의 환경 쪽으로 해서 양성질, 하체 쪽은 음성질 보는 거죠. 그럼 상체가 발달된 분들은 대개가 어깨가 상당히 발달되어 있고 각이 졌다고 보는 거고, 하체가 발달된 분들은 대개가 엉덩이 크고 발목이 굵고, 양성질들은 대개 눈이 크고, 근데 음인들은 눈을 떴는지 감았는지 모르는 분들이 주로 많고, 여자들 같으면 가슴이 큰 분들은 대개 상체가 발달된 분들이니까 양인들이 많고, 근데 엉덩이가 크고 발목이 굵은 분들은 대개가 가슴이 별로 없어. 그 다음에 이제 생리적으로, 심리적으로 또 볼 수가 있는데, 먼저 심리적으로 보면 차곡차곡 쌓는 분들, 내성적인 분들은 음인들이 많고, 그 다음에 외향적인 분들은 한마디 하면 두마디 대답하는 분들은 양인들이 많아요. 이성적인 분들은 음인들이 많은데 감성적인 분들은 양인들이 많고, 그 다음에 물을 많이 먹는 분들은 양인들이 더 많고 물을 적게 먹는 분들은 음인들이 많고, 따뜻한 걸 좋아하는 분들은 대개가 음인들이 많고 서늘한 걸 좋아하는 분들은 양인들이 많아. 그러나 그것은 병적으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것만 가지고 말할 수는 없죠. 몸이 안 좋은 분들이 열이 많고 몸이 좋은 분들이 열이 없어요. 그럼 차다? 이건 병자죠. 뜨겁다도 병자지만 차다가 더 병자죠. 그래서 몸이 뜨겁지 찬지도 모르는 분들이 제일 건강한 거다라고 우리가 설명하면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음식물의 반응으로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자, 음식물의 반응. 자, 예를 들면 무는 소화효소 디아스타제가 많다고 그러잖아요. 무, 침엽수를 띄었어요. 성질이 양성질. 그런데 저도 몸이 양성질이다 보니까 양성질의 무를 먹으면 소화불량이 와. 속이 쓰린 거죠. 과학적으로 소화효소 디아스타제 얘기하지만 전혀 저하고는 안 맞는 거죠. 또 고구마 같은 걸 먹었더니 소화가 안 된다. 고구마는 무슨 성질? 음성질이니 소화가 안 되면 나는 음성질. 이렇게 음식물 반응. 우유는 양성질이니 계란도 양성질이니 그걸 먹었을 때 두드러기 내지는 설사, 가려움증, 뭐 붓는다. 그러면 그분은 양성질 먹었을 때 부정 반응이 오니까 위나 장에서의 불안한 상태는 같은 성질의 반응이라 양성질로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태생적인 거. 자, 여름에 태어났다. 나는 대개가 어떤 성질로? 음성질로 태어나겠죠. 사람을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정리해보면 외적인 형태적인 부분을, 그 다음에 심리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음식물의 반응, 그 다음에 음식물을 통한 혈액 내에서의 항체 반응, 이런 걸 태생적인 반응, 요걸 통해서 분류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말씀 들어보니까 저희가 되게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섞여 있어요.
예, 그렇죠.
딱 봤을 땐 다 양인데 눈이 작아. <laughs> 예. 그리고 딱 봤을 때는 완전히 음인데 커피랑 밀가루를 너무 좋아하고 그거 먹었을 때 자기 속이 편하다고 얘기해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현대인들이 왜 그러냐? 사실은 우리가 한 번, 두 번, 세 번 싫은 것을 만나다 보면 얘가 둔해져요. 우리가 한번 느껴야 될 게 뭐냐면 내 지금 상태가 건강하냐 건강치 않느냐, 이것을 먼저 체크해야만 나를 찾아갈 수가 있어. 자, 건강한 기초 조건 첫 번째 말씀드릴게요. 위장이 편안하고 변에 냄새 없는 변을 보고 살고 있냐, 첫 번째.
네.
두 번째, 살이 찌지 않았느냐. 살찌었다는 기준은 여러분들 키에서 100을 빼보세요. 170이다, 70. 그 정도 넘어가면 그분은 벌써 살찐 거라고 해석하면 돼요. 거기에 0.9를 곱하는 게 표준이야. 늘 편안한 상태냐. 얘가 마음이 뭐 그냥 매사 그냥 짜증스럽지 않고 정말 편안하냐. 그 다음에 아침에 가볍게 일어나고 아침 컨디션이 좋으냐. 이런 분은 일단 기본 건강한 사람이에요. 그 부분에 문제가 생겼다. 그럼 벌써 그분의 뭐 음식에 대한 반응은 부정적으로 소위 뭐냐면 뒤죽박죽 섞여서 나타날 확률이 높아요. 특히나 뭐 지금 한국 사회도 아마 90% 이상의 약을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일반 양약은 대개가 마비, 차단, 반응 억제 이런 약들이다 보니까 대개 우리 몸을 되게 굳게 만들어요. 그래서 먼저 뭐부터 해야 되겠냐? 이판사판 모를 때는 그냥 한 3일 단식을 해보시든가 저처럼 한 일주일 단식을 해보셔서 몸의 감도를 맑게 만들어 놓으면 그때 편안하고 불편한 것이 웬만치 다 나올 겁니다. 한 달 정도 딱 처방을 해서 한 달만 딱 가보면 대개가 무서울 정도로 민감해져요. 지금 먹어서 편하다 불편하다가 아니라 내 몸이 지금 건강한 상태냐 병든 상태냐를 보고 그 음식물이 나한테 맞다 안 맞다를 평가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체형이나 성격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자기 체질을 찾아갈 수 있겠는데 정확한 체질을 알려면은 보통 어떤 검사들이 이루어지나요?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것은 혈액검사로 드셔오신 그 음식물과의 항체 반응을 확인하는 것을 제일 정확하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서 말씀드린 드신 음식물과의 다양한 반응이 있어요. 소위 면역 반응, 자율신경계의 반응, 그 다음에 호르몬 신진대사 효율의 반응, 이러한 것들을 측정하는 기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의 식사와 관련해서 몸에서 다양하게 임상 데이터가 나오고 있어요. 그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분석하고 처방을 해드리고, 그래서도 불안하기 때문에 한 달 정도는 식사 일기를 쓰면서 찾아가는 거죠.
그런 유전체 타입에 따른 밥상을 예시로 한번 차려보시면은 간단하게 어떤 게 있을까요?
MS 타입으로 소위 음양을 한번 분리해보면, 자, 먼저 음성 타입으로 한번 현미밥, 밥에다 무김치에 또 김구이에 계란말이나 감자나 양파나 파인애플 같은 거나 차라 한다면 뭐 생강차나 이런 밥상을 우리가 설명할 수가 있겠고, S타입인 이 양성질에게는 음성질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밥은 콩보리밥에 배추김치, 고추 많이 넣은 매콤한 배추김치가 아니라 백김치 형태로 생선구이 같은 거, 콩비지나 뭐 두부나 이런 거, 채소는 나물 같은 경우에는 뭐 콩나물이나 상추 쌈이나 이런 것들, 또 과일은 뭐 참외 같은 거나 이런 것들 뭐 차릴 수가 있겠죠. 또 거기에서 또 뭐가 또 중요하겠어요? 양도 조금 부족하게 먹어야 되겠다. 네, 그 부분까지도 가야 되겠고, 그 다음에 그 영양소 비율은 우리가 모든 음식을 골고루 먹는 게 아니라 탄수화물을 한 30%, 단백질 지방을 한 20%, 나머지 채소, 과일, 해조류, 비타민, 미네랄, 효소죠. 요거 50%. 이렇게 해서 30대 20, 50 비율. 요 비율이 영양 대사 효율을 가장 높이는 그러한 식사 비율이다라는 것도 알아야 되겠죠.
원장님 말씀대로 밥상을 잘 차리면 이런 대사질환이나 특히 살도 절로 빠져서 그냥 정상적인 몸매가 되는 그런 원리가 있을까요?
예. 대사질환이다 하면 사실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이 3대 영양소가 몸에 들어와서 에너지를 쓰여주거나 구성물질로 생체 물질로서 쓰여져야 되는 과정에서 뭐가 나오겠어요? 쓰레기 찌꺼기가 나와요. 디젤 차인데 휘발유를 집어넣었어요. 석유, 경유, 중유를 다 집어넣었어요. 대사 효율이 안 좋잖아요. 매연이 많이 생기는 것처럼 대사 질환에 대해서 출발이 보면 결국은 뭐냐? 음식의 종류가 너무 많다. 너무 많이 먹는다. 소화될 수 있을 만한 마음의 여력, 우리 몸 내부의 여력이 없는 상태에서 현대인들이 살아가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어요. 우리 몸에 들어오는 모든 영양소는 호르몬과 신경의 안정을, 안내를 받고서 움직여. 당이 들어왔어요. 호르몬이 나가서 얘를 데리고 가야 돼. 그 호르몬이 누구냐? 인슐린이에요. 근데 인슐린이 세포에게 가서 문을 두들겨가지고 집어넣어줬어. 비서인 호르몬이 소위 손님을 모시고 왔는데 세포가 싫어하는 손님이 들어온 거죠. 그것을 반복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사장은 비서인 호르몬을 안 믿어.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겼다. 그 얘기는 몸에서 싫어하는 음식을 반복적으로 먹고 있다가 사실은 대사증후군의 출발이에요. 비만인들은 대개가 내장 비만, 우리 몸의 혈액으로 어떻게 움직이냐면 이놈이 분해되면서 소위 유리 지방산으로 움직여요. 그러면 결국 혈액에 지방이 올라간다는 거죠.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들, 교감신경이 항진되는 사람들이나 짜증 잘 내는 사람들이 결국은 뭐냐? 호르몬 등 결화는 결국 뭐냐? 지방을 쌓는 쪽으로 가죠.
한국 밥상, 전통 밥상이 굉장히 건강한 밥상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한국인들이 대사질환의 위험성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다고 하잖아요.
예.
이거는 도대체 어떻게 된 이유일까요?
전통식품을 얘기하는데, 자, 김치는 뭐예요? 배추에 마늘, 생강, 양파, 고춧가루 섞었죠. 음에다 양을 섞어서 중성을 만들었어요. 오이김치. 오이 마이너스에 부추 플러스 심어서 중성을 만들었어요. 한국의 전통 음식은 말 그대로 음식끼리의 궁합을 잘 맞춰 놓은 아주 누가 먹어도 좋은 음식이야. 그런데 누구에게 치료제로 가기는 어려운 밥상. 그러니까 대중이 먹는 밥상으로는 좋은데 병이 걸린 사람들 내지는 뭐 건강을 유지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저는 감히 좋은 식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고, 단지 전통 음식 중에서 발효식품 있잖아. 된장이라든지, 그다음에 고추장이라든지 뭐 식혜라든지 이런 단일 제품은 굉장히 뛰어나지만 레시피화된 음식들은 뭔가 수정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소위 원료에 맞는 조미료가 소위 기질이 맞는 것으로 바뀌어져야 더 좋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병원에 가면 당뇨병, 이건 고칠 수 없습니다. 약으로 해결해야 됩니다. 고혈압, 고칠 수 없습니다. 하는 불치병들이 있어요. 불치병들도 원장님 말씀대로라면 치유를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인가요?
불치병은 뭘로 못 고친다는 얘기예요?
약으로는 못 고친다.
약으로 못 고친다는 이야기잖아요. 현대의학에 가보면 고혈압 고쳐져요? 안 고쳐져요?
안 고쳐지죠.
당뇨는요?
안 고쳐져요.
천식은? 류마티스 관절은 약으로 몇 시간 조절이죠. 조절제지 치료제가 아니라는 거죠. 왜? 음식과 생활로 만들어진 병이니 원인이 그건데 의사들이 약이 시원찮아서 못 고치는 게 아니라 원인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혈압이 안 올라가는 시스템이 뭐겠어요? 항상성이 유지되면 돼. 소위 뭐냐면 편안해지면 그냥 안 올라가. 당뇨는 혈액에 떠도는 영양소, 소위 내가 먹는 음식물이죠. 그게 세포로 잘 들어가는 음식을 먹어요. 그럼 세포 쏙쏙 들어가니까 당 그냥 떨어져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염증 환자예요.
40년 동안 먹는 음식이 염증을 만드는 음식을 먹고 있는 거예요. 계란 같은 거, 우유를 꼭 먹어야 되는 생각하니까 평생 우유를 먹고 앉아있고, 찹쌀밥에다 현미밥에다 소화가 안 되는데 그게 좋다고 하니까 먹고 앉아있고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결국 뭐냐면 약은 고치는 게 아니라 임시 몇 시간 조절용인 거고, 음식은 뭐다? 잘못해서 병이 나타났으니 잘 먹으면 병은 안 나타나는 거죠. 고치는 게 아니라 안 생기는 거죠. 육종암인데 계속 자라, 잘라도 또 자라고 또 자라. 왜 자라겠어요? 소위 비정상 세포가 생성될 수 있는 그런 식사, 그런 음식을 계속 드시고 있는 거야. 바꿔줬더니 두 달 되면서부터 한 번도, 지금 몇 년이 지나갔지만 한 번도 자를 일이 없는 거죠. 암을 죽이는 게 아니라 정상세포가 기능하면서 이미 죽은 세포들은 사라지니 뭐요? 간 조직이 정상으로 회복되더라는 거죠. 결국은 뭐냐면 뭘로 고친다가 아니라 내 몸 안에 있는 모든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기능하게 하는 음식과 생활 조건을 잡아주면 어떠한 병도 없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고친다는 말보다는 내 세포가 제 기능을 하는 거죠.
그럼 밥상을 바꾸면 그 면역 반응이 이제 편안하게 되는 시점이 예를 들어서 하루 밥상으로도 가능한가요?
예. 하루 밥상은 바로 위에 가스가 안 생기겠죠. 편안하겠죠. 그럼 그 다음에 변 잘 내려갔죠. 그럼 다음날 화장실에 가면 냄새가 없겠죠. 하루 밥상을 느끼는 것은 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혈액이 한번 바뀌는 기간을 4개월을 보니까 4개월 정도 가면 혈액 관련된 대사질환도 거의 다 잡히겠죠. 혈당약을 먹던 분들은 먹으면 저혈당이 나버려. 당이 높은데 약을 끊는 게 아니라 서서히 몸에서 적응할 수 있도록 줄어들면 거기에 맞춰서 줄이고 줄이고 줄이고. 혈압, 안 먹어도 안 올라가네? 하루 이틀 일주일 계속 혈압약을 안 먹어도 안 올라가네? 그때 혈압약 끊고. 안 먹어도 가렵지 않네? 항히스타민제 줄이고 줄이고 끊고. 이렇게 하면서 대개 한 달에서 한 3개월이면 웬만한 약을 다 끊고 스스로가 자기의 감각을 찾아가는 거죠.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생리통, 생리주기가 그냥 탁탁 잡히게 돼 있는 거죠. 호르몬 계통이 안정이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혈액이 맑아지면서 당연히 모든 게 윤기가 있어지고, 그 다음에 피부 톤도 좋아지는 거고, 살은 찌라고 사정도 안 찌는 거고, 신경계는 안정이 돼서 이상하게 화가 안 나요.
브레인셀럽 공통 질문으로 뇌 활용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그러는데요. 음식과 뇌 그리고 건강에 대해서 말씀을 주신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결국 인격도 만들죠. 인격을 만들어, 인격을 뇌에서 만든다 이상하죠. 만든다가 아니라 인격을 지향하는 방향, 목표가 있죠. 뇌는 지 혼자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방자치단체들의 뭐요? 그 자극으로 얘가 춤을 추는 거죠. 위가 불편하면 얘도 불편하고, 장이 불편하면 얘도 불편하고, 간이 불편하면 얘도 불편하고. 그게 뭐냐면 뇌가 있기 전에 우리 몸이 안정이 돼야 뇌가 바로 선다는 사실.
그런데 이 몸은 또 알고 보니까 들어온 음식물로 생활로 이 몸이 안정 불안정을 결정하더라. 아, 그러니까 우리 장기 지방자치는 결국 뭐다? 자연이 만들어주더라. 음식물의 종류나 하는 습관이나 자연을 발짝짓게 해주더라. 그랬을 때 이 지방자치단체들이 다 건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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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 했을 때 뇌가 건강하더라.
자연에서 온 우리 몸은 자연을 알고 그 섭리를 따를 때 저절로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몸의 소리에 귀 기울여주는 것이 아주 필요한 시대인 것 같은데요. 요즘은 100세 시대라고 합니다. 여러분 모두 100세까지 병 없이 건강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귀한 말씀 해주신 원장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